찬송가 391장 찬송 부르겠습니다. 391장 찬송입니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참 능력의 주시로다. 큰 바위 및 안전한 그곳으로 내 영혼을 숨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내 모든 짐 벗기시네. 죄악에서 날 끌어올리시며 또 나에게 힘 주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측량 못할 은혜로 채우시며 늘 성령에 감아주사 큰 기쁨 중 주님을 찬양토록 내 믿음을 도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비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주 예수님 공중에 임하실 때 나 일어나 맞이하리. 그 구원의 은총을 노래하리. 저 천국과 천사 함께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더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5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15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네, 교독하겠습니다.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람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금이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네 집에서 길릴 자가 네 상속자가 될 것이니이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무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니라.
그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내가 이 땅을 소유로 받은 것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위하여 3년 된 암소와 3년 된 암염소와 3년 된 수량과 산비둘기와 집비둘기를 새끼를 가져올지니라.
아브라함이 그 모든 것을 가져다가 그 중간을 쪼개고 그 쪼갠 것을 마주대하여 놓고 그새는 쪼개지 아니하였으며.
솔개가 그 사체 위에 내릴 때에는 아브라함이 좇았더라. 아멘.
아멘.
예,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들 삶과 오늘 말씀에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창세기 12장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 후손을 약속을 하죠. 또 이 내용이 또 15장에서도 반복돼서 하나님께서 또 약속을 하는 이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브라함이 보니까 상속자가 없잖아요. 아들이 없어서 이제 얘기를 하죠. 예, 그러니 하나님께서 상속자는 너에서 나오는 아들이 될 것이다 하고 약속을 하면서 이제 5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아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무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하늘을 봐서 별들을 보면서 네 자손이 이렇게 될 것이다 하고 약속을 합니다. 아들이 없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이러한 약속을 한다는 그 자체는 어떻게 보면 믿기가 어려운 상황이죠. 그리고 여러분, 아브라함이 나이가 많잖아요, 벌써. 그런데 이러한 약속을 갖는다는 것은 현실적으로 우리가 좀 생각해 보면 우리가 생각하는 현실에는 이렇게 하늘의 별같이 자손이 많으려고 하면 적어도 아들이 한 네다섯 명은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laughs> 그런데 그런 상황이 아니었다는 거죠. 그런 상황 아닌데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까 그것을 믿게 된 것이죠. 그래서 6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하고 그렇게 시작하죠. 여호와 하나님을 믿으니, 그 다음 내용이 참 중요합니다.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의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인이 되는 것이죠. 우리가 믿어서 의인이 되는 거죠. 우리가 뭐를, 우리의 공로, 우리가 뭘 잘해서가 우리가 의인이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하신다고 하니까 그것을 믿었을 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이제 의롭다고 우리를 불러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까 하나님께서 그에게 의롭다는 의로운 사람이라고 하나님께서 칭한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믿음을 가져야 돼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믿기 어려운 상황도 믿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믿어질 만한 것을 믿게 되는 거죠. 그게 참으로 믿는 게 아니에요. 그건 자연스러운 생각의 시퀀스죠. 믿는다는 것은 믿기 어려운 것을 믿는 게 믿는 것이죠. 바로 그겁니다. 하나님을 믿었으니 그가 의롭다함을 받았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쭉 내용을 보면 그 대화 중에서 하나님께서 이 땅을 너에게 소유로 줄 것이다 약속을 하는데 아브라함이 하나님에게 증거를 달라고 합니다. 8절에 보니까 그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내가 이 땅을 소유로 받을 것을 무엇으로 알리까? 하나님 보여달라는 거죠. 그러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얘기를 합니다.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위하여 3년 된 암소와 3년 된 암염소와 3년 된 숫양과 산비둘기와 집비둘기 새끼를 가져올지니라. 이것을 이 짐승들을 가져오라는 거죠. 근데 이 짐승을 우리가 가져온다면 제사 드리라고 할 것 같았는데 그게 아니라 옛날 고대 시대 때 이 짐승들을 가져와서 쪼개는 이런 ritual가 있었어요. 이런 ritual가 어떤 ritual냐면 두 사람에게 약속을 할 때 이 약속을 내가 지키겠다 하고 그것을 상징적으로 그것을 보여주면서 이제는 너와 나랑 이 약속을 한다 하는 그러한 내용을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제 내가 너와 이런 언약을 맺어진다, 이런 약속을 내가 너에게 준다 하는데 중요한 것은 아브라함에게 나에게 나를 위하여 가져오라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갈 때, 하나님을 위해서 그 약속을 이룬다는 것을 내 희생으로 하나님 앞에 바쳐줬을 때 그 가운데 하나님은 기적을 이룬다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주는 귀한 말씀입니다. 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믿음을 위해서 무엇을 하고 있느냐, 이 질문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여러분, 믿음을 위해서 여러분은 무엇을 희생하고 있냐는 거죠. 이것을 가져와야 돼요. 가져와야지 이 믿음이, 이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인데, 이 언약이 이루어지는 건데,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하나님을 위하여 무엇을 가져오느냐, 무엇을 희생하느냐, 어떠한 네, 내가 이거를 반드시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 역사할 줄 믿습니다 하고 나오는 것이, 그 가져오는 것이 무엇일까? 우리는 이 질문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 전에 우리가 꼭 질문해야 될 게 한 가지가 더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고 하나님이 그 의롭다고 했는데 그 다음에 question을 가졌어요. 이게 question을 먼저 갖고 그 다음에 믿어야 되지 않겠어요? 우리 보통 사람들은 다 생각을 먼저, 질문을 먼저 하고 그 질문이 대답이 될 때 우리는 믿는 거예요. 근데 이 아브라함과 하나님의 관계는 그러지 않았다. 하나님을 먼저 믿었고 그 믿은 가운데 질문이 하나 생긴 거예요. 하나님, 그러면 어떻게 내가 알 수 있습니까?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것을 이루실 것을 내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이게 믿음이라는 거죠. 여러분, 믿음을 보면요. 그래서 안 믿는 사람을 전도할 때 참 힘든 게 뭐냐면 그들은 뭔가 봐야지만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보고 뭔가 증거를 내야 되는데 그 증거를 내려고 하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근데 믿음의 세계는 그게 아니에요. 믿으면 증거가 보이는 거죠. <laughs> 참 희한하죠? 하나님을 믿으면 그때 보이는 거예요. 아, 이래서 이랬구나. 하나님을 알게 되면, 하나님을 믿게 되면 그 후로 아, 하나님께서 이래서 나에게 이렇게 주셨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것이, 신앙은 비합리적인 것이 아닙니다. 합리적이에요. 몹시 합리적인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 신앙의 바탕은 논리에 있지 아니하고 믿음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었을 때 하나님께서 모든 우리의 삶 속에서 논리적으로도 그것이 풀어나게 가르쳐 주신다는 거죠. 먼저 믿는 겁니다. 이게 순서예요. 우리 교회에서도 그렇고요. 어디서나 어떤 사람들은 나는 믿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 믿어지지 않은 것을 억지로 믿게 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먼저 믿을 때 모든 것이 믿어지게 되니까. <laughs> 참 힘들죠. 먼저 믿으면 하나님께서 그 믿음 위에 믿음을 더해 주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믿음의 주요 또 믿음을 완전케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라는 거죠. 예수님이시기 때문이라는 거죠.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이 믿음을 갖고 아브라함의 믿음을 갖는 주의 백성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주님을 한번 믿어보십시오. 주님을 믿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기도를 응답하셔요. 그러면 그 기도가 응답한 것을 알고 그것이 증거가 되는 거죠. 먼저 우리가 하나님을 먼저 믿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한번 살아보십시오.
이때까지 이해를 못했던 모든 일들이 우리에게 쉽게 풀어지는 것을 우리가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을 향해서 나가는 주의 백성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감사하라 내 영혼아, 감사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감사하라.